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 하울 영상을 찍는데, 원래는 제가 지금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던 게, 원래 제가 아쿠아리움 갔던 것도 브이로그 찍었었고, 친구가 이제 서울에서 부산으로 휴가 와서 제가 한 이박 삼일 동안 같이 투어 시켜줬거든요. 그때 기장에서부터 청사포, 해운대, 광안리, 뭐 범어사 다 갔던 거, 그런 것도 영상이 찍었었고, 그리고 또 송정해수욕장에서 또 휴가 제가 이제 놀았던 거, 그런 것도 브이로그를 다 찍었었는데, 제가 이번에 폰이 고장나면서 폰을 바꿨더니 이제 그 약간 그 전송이 잘못돼가지고 영상이 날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세 개 찍을 거를 날리고, 아, 멘붕이 와가지고 전에, 그리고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막 밖에서 마스크 계속 끼고 있으니까 뭐 영상이 이쁘게 찍을 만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못 찍고 못 찍고 이러다가 오늘은 바로바로 하울 영상, 짜잔! 베이컨 박스로 다시 돌아왔어요. 자, 우리 Bacon Box 제가 작년 유월인가 젤리 그런 젤리 캔디 그런 컨셉으로 한번 작년 유월 거를 샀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일 년 이 개월 만에 첫 다시 두 번째 구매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샀는데 이번 것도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팔월달 이제 패키지인데 지금 오늘 촬영 날짜가 팔월 이십일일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늦긴 했는데 너무 귀여운 것들 같이 보려고 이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요, 이것도 멜로디 이름으로 주문을 한 제품이고요. 제 옆에 쭉 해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뜯는 거였더라? 음, 박스가 예전이랑 좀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 이렇게 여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엔 이렇게 쏙 빼는 제품이네요. 자, 쭉. 아야야. 자, 이렇게 쭉 뺐더니 안에 이제 소허파 육포. 참 이런 패키지 하나하나 너무 귀엽고 예쁘죠? 어, 소허파 육포가 들어있고요. 이거 먹어도 우리 애기들이 응가가 상태가 괜찮아야 할 텐데. 그리고 황태 보슬이, 얘는 이제 뭐 밥이나 이런 거 위에 뿌려 먹는 것 같아요. 뭐 건강에 좋겠죠? 그리고 야, 이거는 이제 아이스팩 애들 목, 목도리 스카프 같은 건데요. 우리 애기는 M 사이즈로 왔네요. 자, 이렇게 목에 두르는 아이스팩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 너무 귀여워. 짜잔! 이 안에는 이제 뭐가 들어있냐면요. 이 뒤에를 딱 보면은, 아, 귀여워. 이건 바로 토끼 신발. 이거 애들한테 한번 보여줘 볼게요. 새 장난감 나오니까 빨리 달라고. 역시 우리 애기들도 엄마 닮아서 이쁜 걸 너무 좋아해요. 요거랑 하나 더 해드려볼까요? 따다다다단. 아, 귀여워. 이거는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이것도 뽁뽁이 들어있네요. 깃털 모양 장난감. 로프는 애들이 그 단단한 로프가 아니어가지고 금방 뜯어 먹을 것 같고요. 얘도 속에 솜이 안 들어있어서 솜을 먹지 않아도 되는 그런 걱정을 덜을 수 있는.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요것도 여기다가는 이제 뭐 노즈워크 같은 거 할 수 있게 간식 넣어놔도 되겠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얼굴에 끼우는 거 아시죠? 요거 광고 보면 맨날 애들 얼굴에 맞게 딱 끼워서 하는 거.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들어있네요. 이게 뭐냐면은 그루밍 파우더라고 그 애기들 막 뭐 지지 묻고 막 땀 묻고 막 했을 때 약간 좀 털이 젖거나 막 기름지고 했을 때 우리 그 머리에 톡톡 바르는 파우더처럼 그런 걸 잡아주는 그런 파우더인데요. 지금 모니가 우리 비숑이 우리 로디 그 털을 오물오물오물해서 계속 먹더라고요. 계속 먹어서 우리 로디 그 모니가 계속 토를 해요. 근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닫혀 있을까요? 과연 왜 그럴까요? 왜 열려 있을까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거 애기들한테 톡톡톡톡 음, 악취 제거도 되고 윤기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파우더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제품들이 들어있었고요. 애기들 좋아하는 간식 두 개, 아이스팩 하나. 그래서 이렇게 애기들 간식을 먹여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십일 년 일월 십일까지고요. 국내산 소 허파를 깨끗하게 손질해서 만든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어, 우리 애기가 살이 많이 쪄서 이런 거를 바-, 저거 저칼로리 뭐, 뭐 기름진 거 안 먹고 뭐 그런 거 체중 감량 이런 걸 체크해놨더니 이런 간식이 왔어요. 근데 우리 애기가 오늘 토를 해가지고 이거를 먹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 줄까요?
로디 먹을래? 로디 앉아. 로디 앉아. 아우, 잘했어요. 앉아. 아이, 잘했어. 일단 안에 들어있는 건 요렇게 생겼고요. 가벼워요. 막 묵직한 느낌은 아니고 뭔가 에어프라이어한 느낌? 근데 냄새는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거든요. 요거는 톡 부러지려나? 애기들한테 한번 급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먹고 싶어서 막 킁킁 됐어. 그쵸? 모니야 먹을래? 로디부터? 로디 하나, 모니도 하나. 맛이 어떠세요? 벌써 다 먹었어? 천천히 먹어. 벌써 다 먹었어요? 맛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모니 앉아! 요새 가르치고 있는 앉아 개인기예요. 로디도 앉아! 아이, 잘했어요. 자, 이 황태보슬이는 제가 뜯어버렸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까지고요. 순살 파우더라서 사료 위에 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사료를 조금 줬어서 요거를 사료를 조금만 하고 얘도 조금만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아니, 냄새가 제가 먹고 싶은 그런 황태포 <laughs> 냄새가 나요. 사람이 먹어도 되려나? 대신 짭짤하진 않겠죠? 자, 우리 모니한테 시식 급여를 해볼게요. 로디는 토했으니까. 모니 한번 먹어보세요. 맨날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식사를 하세요. 아주. 오늘 꼬질꼬질한데 빗질을 못했어요. 미안. 모니 왕자님, 맛이 어떻습니까? 뭔가 먹는 속도가 빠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천천히. 떨어졌다. 아이고, 깨끗하게 다 비웠어요. 아이고, 다 먹었어. 모니야, 맛있어? 맛있었어? 어땠어? 모니 맛있니? 맛있었던 것 같아요. 두리번 두리번 하는 게. 자, 이렇게 오늘 엄청나게 간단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어, 약간 너무 오랜만에 찍는 기분이어서 뭔가, 뭔가 몽글몽글한 느낌이 들어서 연결이 자연스럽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어, 이제 요거를 구입하시려는 우리 분들은 참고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선 이제 또 브이로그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